정주영 명예회장 사주에서 격을 봅시다. 정주영 명예회장 현대그룹 회장님인데 격이 무슨 격이에요? 을묘, 정해, 경신, 신사.
식신.
식신격이지요. 식신격이다. 월지에 식신이 있는 사주가 가장 좋다. 월지에 식상이 있으면 그만큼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 이제 고 박정희 대통령을 보면, 고 박정희 대통령을 보면 똑같지요. 경신일주의 해월, 정주영 명예회장도 경신일주의 해월. 예. 그런데 여기는 식신격이고 박정희 전 대통령은 무슨 격이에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무슨 격일까?
해, 무, 각, 임이니까.
무토니까 어, 토생금 인성격인데
오, 각,
편이 뜨긴
편인격.
임, 없어.
떴는데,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무토가 떴지요.
네.
예,
무토의 뿌리도 인중무토, 무토 다
인중.
네.
있지요. 여기 사까지.
네. 네.
원래는 이제 이건 약하지만은 그래도 편인격으로 인정을 한다. 편인격.
편관격이 아니고 편인격.
토생금 편인격. 예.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편인격이니까 육군사관학교 졸업해서 저쪽으로 이제 정계 쪽으로 가고, 여기는 식신격이니까 이제 사업을 나왔는데, 그래서 월지에 식신이 있는 경우, 예, 아주 좋은 사주 중에 하나다. 먹을 복도 있고, 어, 이런 거. 자, 격이 튼튼하지요. 해묘 목을 짜고 있다. 해묘목. 예. 그 다음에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조후용신. 조후용신은 화인데 화가 튼튼하지요.
쌍쌍.
정화가 사화에 통근을 하고 있으니까 격과 용신이 튼튼하면 좋은 사주다. 격용이 튼튼하면 좋은 사주예요. 그 다음에 간여지동. 간여지동. 예. 자, 이분이, 이분이 처음에 무슨 가게를 했어요? 어릴 때 찢어지게 가난했었는데, 예, 쌀가게를 했지.
쌀가, 예,
처음에 쌀가게를 조그맣게, 원래 종업원이 있었어요. 쌀가게 종업원 하다가 쌀가게를 인수하게 됐어요. 예, 쌀가게에서 쌀 배달하고 하다가 북한 출신이지요.
음.
예,
북에서 이제, 예, 그 월남했는데 쌀가게를 하다가 여기서 돈을 벌었지요. 그래서 뭘 차렸어요?
차량 정비, 자동차 정비소를 차렸어요. 자동차 정비. 예. 정비를 해서 또 큰 돈을 벌었어요. 큰 돈을 벌었어. 여기도 위기도 있었어요. 이게 홀라당 다 탔어. 이 정비소가 완전히 화재가 나가지고. 예. 그래도 여기서 다시 재기를 해가지고 정비소 다음에 또 뭘 차렸어? 조선. 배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쌀가게보다 정비, 이물이 많이 남아요. 아, 이거보다 배를 한번 내가 아, 우리나라에서 좀 최초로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그래서 조선업에 손댔고, 그 다음에 조선업을 하다가 또 어디에 손댔어요?
자동차
건설. 건설업에 마지막으로 이제 손을 댄 거예요. 건설업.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분이 유행어가 있어요. 정주영 회장하면 어떤 특정 그 이 사람이 한 말이 있어요.
해보긴 했어?
해보긴 했어.
해봤어? <laughs> 누가 뭐라냐면 해봤어?
임자.
예. 해봤어. 다른 말을 안 해요. 이 사람은. 이 말만 해. 누가 어떤 일을 하는데 불평을 하면 당신 해봤어? <laughs> 두 말도 안 해요. 그러니까 뭐야? 이분은 실천 외에는 예, 생각을 해가지고 실천하면 빠꾸가 없어요. 무조건 전진만 있어. 예. 그러니까 뭐야? 이분에게는 불가능 자체가 없어요. 어떤 일도. 예. 대단한 분인데 초등학교 나왔어요. 예. 가방끈이 짧어. 중학교도 못 나왔어요. 예. 자, 지금 살아계시면 백십일 세인데, 백십일 세인데 팔십오 세에 사망을 했죠. 팔십오 세에 돌아가셨는데, 자, 일간, 일간이, 일간이 정재하고 을경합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합이라 해요? 경금과 을경의 합.
인이죠.
인의지하.
인의 의.
인, 의, 지합이지요.
의
네.
인, 어질인, 오를의, 인, 의, 지합이지요. 인의 지합이야. 예. 그럼 어떻게 돼요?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고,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고, 정재하고 일간이 합을 해요. 정재하고 일간이 합이에요. 정재하고 일간이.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돈을 팡팡 쓸까요? 짠돌일까요?
짠돌이지.
소금이다. 완전 소금이에요. 헛돈을 십 원도 안 써.
싼
어떤 경우도 돈을 안 써. 예.
자, 그래서 일단은 정재와 일간이 합의되어 있는 사람한테는 돈 쓰라고 얘기를 하지 말아라. 의상이에요. 의리가 상해. 여기 편재가 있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야 돼. 편재가. 연천간이나 월천간에 편재가 있는 사람은 잘 써요. 예. 그 다음에 일간 옆에 정관이 있어요. 그러면 뭐야? 권력 욕망도 있다. 권력 욕망. 권력 욕망이 있는 거예요. 자, 이분이 어떤 당을 하나 만들었어. 정당을. 무슨 당을 만들었어? 이 사람이 만든 당이 있어.
국민들.
응?
무슨 당이야?
주영당?
통일국민당.
음.
통일국민당이라고 칠십 몇 세에 만들었어요.
음.
여기에서 삼십일 석을 차지해서 삼십일 석 대단한 거예요. 국회의원 삼십일 명을 배출했어요. 예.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나갔었잖아.
이 사람 대통령 선거에
나가지 않았나?
나왔죠.
대선에 나왔어요. 대선에.
그래, 나갔었어.
바, 반값 아파트.
대선에 칠십팔 세에 나왔어요. 칠십여덟 살에 대통령 선거에 나왔어.
진짜 안 됐어.
예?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어야 돼. 세계 오 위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사람이 됐으면.
그 아파트 반값 됐잖아.
싸우질 않아. 무슨 뭐 다툼이고 정신적인 필요 없어. 무조건 실용주의야. 야구 여구 필요가 없어. 싸움을 안 해요. 예.
했어야 돼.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안타까운 사람. 예. 이 여구 야구 예, 좌파고 우파고 없어요. 이거는.
음.
중도 그냥 중도고 뭐고 실용 노선 실사구시야. 실사구시. 예. 국회의원들 뭐라 그러면 해봤어? <laughs> 국회에 들어가가지고. 예. 그래서 사주가 아까운 사람, 이게 일간만 봤을 때는 이게 신약인데 일간만 봤을 때는 신왕이에요. 일간만 봤을 때. 그 다음에 식상이 월지에 있으면 무조건 식왕이에요. 식상도 왕하다. 재도 튼튼하지요. 제왕이에요. 관도 제왕지에 있지 관왕이에요.
다 가졌네.
이게 제일 좋은 사주예요. 신앙, 식, 재관왕 사주.
말도 안 돼.
하나가 없으면 인성이 없는 건 괜찮아. 내가 노력해서 배우면 되기 때문에.
대박이다.
하나가 없다면.
아, 초등학교.
이렇게 되면 어떤 위기가 와도 불도저예요. 불도저. 이분이 뭘 동물을 몰고 북한으로 넘어갔지. 휴전선으로. 소 몇 마리 몰고 갔어?
다섯 마리?
다섯 마리를 몰고 가? 오백 마리를 몰고 갔어. 소 오백 마리를 휴전선으로 고쳐가지고 몰고 갔어요.
다섯 마리?
이거 아무나 못 몰고 가요. 소떼를 몰고 가. 한 번 한다면 해는 사람이에요. 북한에서 좋아하죠. 오백 마리 가져오면. 예. 이렇게 한 번 한다면 했는데 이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이거 목숨보다도 절 중시해요.
오.
이분이 정비소에 할 때 홀라당 탔어. 완전히 다 망했어요. 쫄딱 다 망했어. 그때 돈 빌리러 찾아갔어요. 쌀가게 차릴 때도 한번 찾아갔어. 쌀가게 그 자기가 종업원이 있을 때 그 윗사람한테 바로 빌려줘. 바로. 그때 돈으로 오백 원. 지금으로 말하면 오억이에요. 예. 차용증도 안 쓰고 빌려줘. 그 다음에 정비소에다가 이제 홀랑 탔을 때 또 찾아갔어. 그분을.
음.
이번에 오천 원을 빌려줘. 우리 돈으로 오십억이에요. 가져가게.
돈 많네.
그러니까 뭐야? 이 사람은 그냥 말만 하면 오십억을 빌려줘. 쓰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중시하는 것은 거대한 돈보다 신용이다. 신용. 예. 빌려달라면 그냥 바로, 예, 바로 입금시켜. 이 어릴 때부터, 이십, 삼십 대부터 이 신용을 얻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성공했던 요인은 현대건설에 무슨 아파트가 있어?
현대 아파트.
아파트 명이 뭐예요?
아이파크.
아이파크는 그건 약간
현대산업개발.
그거밖에 몰라요.
현대산업개발에서 나오는 힐스테이트가 있어요.
아, 현대 힐스테이트.
예, 삼성 래미안.
네.
그러니까 뭐야? 브랜드 가치가 예, 대단한 거예요. 아이파크를 쳐줘요? 힐스테이트를 쳐줘?
모르겠는데요?
예?
그러게요.
삼성동에서 나왔고 그거잖아.
아이파크 같은 거 해게되면 저 무너져. 광주에서도 무너지고 이렇게. 예.
아닌데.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예요? 결론은 이 신앙 식재가 나간 사람은 신용이 있어요. 누구나. 이게 이 신앙 식재가 나간 사람은 거짓이 없어요. 이 진실이야 그냥. 불도자야. 불도자. 예. 그 다음에 대운이 이 신앙 식가능한 사람은 대운의 흐름을 타지 않아요. 어떤 운이 와도 상승운이야. 이건 뭐 흔들림이 없어요. 위기에 강하다. 특히 이제 삼십육 세부터 사오 미, 미토, 용신 오리지널이 왔어요. 삼십육부터 쫙 해가지고 구십육까지. 예, 이분이 여기에서 돌아가셨는데 팔십오 세, 육 세 여기에서 이제 사망을 하셨는데 이분의 배우자가 누구예요? 이름이 전혀 모르네. 변중석 여사라고 있어요. 변중석 여사 팔십육 세까지 살았는데 이렇게 튼튼하면은 오래 산다고 보면 돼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 사주에 여자가 어디 있어요? 배우자 육영수 여사가 어디 있어?
제라.
그, 목,
음.
목인데.
어,
요게 육여사지요.
네.
동태가 어때요?
이신
구석에 박혀 있어요.
인신충, 목극, 금극목, 목극토 고립이 돼
인사형.
아유,
있지요. 인신충으로 금이 이렇게 강한데 금다목절이니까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실 때.
총 맞아서.
총맞아서 저격당.
음,
누가 쐈어?
문세광이.
문세광이라는 놈이 쐈지요.
음,
예. 그 팔일오 광복절 거기 연설할 때. 이게 바로 육여사예요. 예.
웬일이야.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총 맞아.
누가?
김재규.
김재규.
김재규. 최측근이지요. 자기의 중앙정보부장. 박정희 대통령의 그 희자가 이, 이 희자를 써요. 이 희자는 매우 위험해요.
아, 아,
총알이에요. 이거 누가 예언한 사람이 있어요.
어,
절대 쓰면 안 된다. 예.
저 마음심 아니에요?
총알 내방이에요. 예. 이 이름 참 잘 써야 돼요. 한자에.
저 한자 저 밑에가 마음심이에요?
깃뿌리도 안 돼. 계지피도 안 돼. 계지피.
아,
예. 희자 쓸 때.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 육영수 여사는 참 비운에 일찍 돌아가셨죠.
네,
예. 그래서 남편 사주를 보고 어, 여자의 운명인데 여기는 튼튼하고 또 물을 잘 먹지요. 여기서 수생목, 수생목이니까 끝내주지요. 예.
부러워.
그래서 남자 사주를 보고 배우자를 알 수가 있다. 예. 자, 그래서 사주를 볼 때 좋은 사주라는 게 바로 이런 사주예요. 신앙, 식간왕 사주. 그래서 일단 일간은 튼튼한 게 좋다. 일간은 튼튼한 게 좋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신형이 있고 여기는 뭐가 있어요? 인,
인, 사,
아,
사, 신이 있지요.
네.
형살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성공하면은 형살이 그래도 좀 자기를 보여. 성공해야 돼. 권력계통에. 권력계통에. 예. 누가 고집이 더 세겠어요? 둘 중에 딱 보면
만만치 않죠.
삐까삐까해요.
진짜.
경금, 신금, 신금. 경금, 신금 똑같아요.
그러네.
비견겁재 세 개 똑같고 월지 식신도 똑같고.
음,
예.
정사나 얼마나.
그러네.
그러니까 뭐야? 경부고속도로 닦을 때 다 반대했어요. 야당에서. 지금 경부고속도로 미친놈이라 그랬어요. 그 당시에. 미친놈이 이걸 그걸 닦느냐고. 불가능하다고.
어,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밀어붙이는 거는 신앙 식관왕 사주는 그냥 생각하면 밀어붙여. 예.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없었으면 대한민국 여기 산업화의 주역이지요. 이때는 시골에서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뭐 향우반 해가지고 뭐 퇴비운동에 전국이 그냥 막 새마을 노래로 새벽 네 시에 막 대한민국이 살아올랐어, 살아올랐어. 예.
그러니까 대단한 분이다. 대단한 분. 그래서 간여지동이 최고라는 거예요.
음.
이분의 간, 입안에서 간여지동 손 들어봐.
예.
두 분. 이게 최고예요.
와. 없네.
최고예요. 갑인을묘. 갑인을묘예요. 갑인을묘. 간여지동이지요. 누가 더 세겠어?
갑이
을묘가
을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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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묘가 세요.
을묘?
을묘가 세지요.
진짜.
왜?
양,
갑인은
무병.
무병과 식신 생재가 되기 때문에 깨갱이에요.
마,
처음만 불뚝불뚝해다가 여기는 갑을,
갑을.
가불밖에 없으니까.
비겁, 통기, 비겁만 있기 때문에 예, 끝까지 가요.
음,
예. 근데 뭐야? 결론적으로 갑인을묘와 같이 이, 이 간여지동이 최고예요. 위기 상황의 최고예요. 위기 상황에. 예. 그러니까 뭐야? 이 간여지동은 절대 자살은 안 해요. 타살은 해. 맞아 죽는 거 있어. 고집 부리다가 맞아 죽는 거 있어. <laughs> 절대 한강에 자살을 안 해.
죽방 날라오는 거야.
왜 죽어? 그러니까 뭐야? 신약할수록 죽는 거야. 극신약이 단명사주예요.
음,
신강은 안 죽어. 예. 고집 부리다가 맞아 죽지. <laughs>
많이 맞았어요.
예? <laughs> 엄청 맞아. <laughs> 예.
많이 맞았대.
그래서 좋은 사주를 한번 봐야 돼요. 그런데 좋긴 좋은데 대, 대선만 안 나왔으면 더 좋은데 꼭 그 재를 많이 벌면 관을 살려 그래요. 재생관. 부자가 되면 꼭 관으로 가요. 예, 재생관. 아니면 주색잡기로 가고.
음,
우리나라 대통령이라든가 대기업 총수들이 대체적으로 어, 후 첩이라든가 숨겨놓은 자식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
음,
첫 일대부터 전부 하면 어디서 다 사실혼이라든가 이상한 것들이 있어. 한결같이 그래요. 제가 강해지면은 딴 생각을 해요. 예. 그래도 이제 풀 때 같이 풀어봐야 돼. 어떤 사주를 딱 나오면 자기 친척이나 가족이나 그걸 연상하면서 풀어야 돼. 이것만 풀지 말고 박정희 대통령하고 연상해서 풀면은 효과가 많아요. 공부하면서. 그래서 어떤 사주가 나올 때 자기 친척이나 아, 이렇게 자기 친구라든가 연관하면서 풀어보면은 잘 맞아요. 예. 혹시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예. 이 사주, 박정희 대통령 사주라든가 이 사주에서 궁금한 거 있는.
결론은 월지 식상이 최고라는 거예요. 월지의 식신이나 상관을 가지고 있는 분 혹시 손 들어봐요. 월지의 식신이나 상관 가지고 있는 분. 한 분. 딱 한 분 있어요.
음.
이건 배려심이 있다라는 거야. 배려심이 있어요. 예. 식상은 배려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을경합도 있지만 화극금도 있지요. 해묘합도 있지만 사신형도 있어. 그 다음에 사해충도 있지요. 인해 합목도 있어. 화극금도 있지만 토생금. 이렇게 합과 충이 두세 개씩 있어야 돼. 합과 충이 같이 있어야 돼, 사람. 합이 많으면 죽대가 없어서 안 돼요. 충이 많으면 싸움 딱 기질이라서 안 돼. 합충 형파애가 사주에 두 개에서 네 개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정상이야. 합만 많아도 안 되고 충만 많아도 안 되고 이 정도가 큰 일을 할 수 있다. 예.
그러면 식상이 시상 일위격으로 시간에 뜨면
이렇게. 예. 개인적이다. 일로 뜨면 개인적이에요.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이런 사람은 스케일이 커요. 많은 사람. 연월의 식상이 있으면 국가, 나라, 민족 아주 커요.
그럼 그 그럼 그게 직업으로도 연결되나요?
공동체 의식이 있어요. 직업도 연결되지요. 예. 이건 젊어서, 여기는 말년에 이쪽에. 예. 그래서 일단은 식상은 두세 개 있으면 좋은데 하나가 있으려면 꼭 월지에 있으면 좋다. 식상이. 예. 자, 다음 두 번째 프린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